최근 날씨가 변덕스러워 비가 자주 와서 촬영을 좀 미뤘는데 많이 늦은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충신으로 유명하신 분을 만나러 용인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샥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고려의 마지막 충신 정몽주에 관련된 이야기고요. 어떻게 보면 고려의 마지막 찐 충신이죠. 네, 고려 멸망하기 전까지 고려에 대해 충절을 다했던 대표적인 정치자이자 유학자고요. 오늘 이곳 용인에서 정몽주의 발자취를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몽주는 1337년 고려말 대표적인 인물이며 고려말과 조선사회의 중심이 되는 성리학을 도입하고 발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선비 이미지가 강해서 사람들은 일반 문신으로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왜구 토벌에도 공을 세웠던 문무를 겸비한 인물이었습니다. 고려말 한반도의 왜구의 침입이 심하자 일본으로 직접 파견을 가서 침략을 금지해달라는 요청을 한 적이 있고, 이성계를 따라 전라도 운봉에서 왜구를 토벌하였던 기록까지 있습니다. 정몽주의 고향은 경북 영천인데 아무런 연고가 없는 용인에 묻힌 이유는 고려 수도 개성에서 사망 후 유해를 영천으로 이동하던 중 용인을 지날 무렵에 기가 막힌 명당을 발견하게 되어 지금 여기 자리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고향인 영천을 비롯해서 본가인 포항, 용인까지 그의 호 포은을 딴 도로나 건물 이름들이 많다고 합니다.
동상이 진짜 크네요. 동상인데 배가 좀 나오셨네. 허리를 곧게 펴서 그러신가? 그 옆에 보시면 이제 정몽주의 유명한 시 단심가가 있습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줄이 있으랴. 선죽교에서 죽기 전 이방원의 하여가를 맞받아친 시고요. 요즘으로 치면 약간 랩 배틀처럼 시 배틀을 한 거죠.
이방원의 하여가와 정몽주의 단심가는 한반도 역사상 가장 유명한 오래된 디스 배틀이 아닐까 싶습니다.
중학교 때인가 그때 <laughs> 국어 시간에 단심가를 뭐 외우고 약간 그러던 것 같네요. 그때는 그냥 생각 없이 외웠는데, 예, 정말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편 한 곳에 있는 백로가라는 시고요. 이거는 이제 정몽주의 어머니가 지은 시고, 정몽주가 위험하다고 느낀 어머니가 쓴 시입니다. 그 싸움에 휘말리지 말라는 어머님의 말씀이시죠. 확실히 큰 인물이라 홍살문도 있습니다. 정몽주는 고려 말 새롭게 떠오르는 신진사대부 출신이지만 그 역시 개혁을 원했긴 했거든요. 근데 완전 고려를 뒤집고 새로운 나라를 세운 게 아닌 고려는 그대로 유지하되 그런 온건한 개혁을 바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선을 세우려는 이성계와 정도전을 끝까지 반대한 인물이었습니다.
홍살문을 넘어 들어가면 넓은 들판에 여러 묘가 있는데 중앙에 있는 묘가 정몽주의 묘입니다.
정몽주의 묘 앞으로 펼쳐진 풍경들을 보니 명당의 자리가 맞는 듯 싶습니다. 묘의 양쪽에는 문인석들이 있고 중앙에는 장명등이라는 무덤 앞 석등이 있습니다. 장명등을 가까이서 보면 대나무 그림이 있는데 그가 죽은 선죽교의 대나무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정몽주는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하려는 움직임에 반대하며 끝까지 고려를 지키고자 했습니다. 결국 이성계와 정도전은 정몽주의 마음을 돌릴 수 없었습니다. 1392년 정몽주는 이방원의 부하 조영규에게 선죽교 다리에서 피살되었습니다. 그가 죽은 이후 선죽교 돌 틈에서 대나무가 솟아 그의 충절을 나타냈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일제시대까지 다리 위에 붉은 자국이 있어 정몽주의 혈흔이라고 남았다고 하는데 시간이 오래된 이상 확실하지는 않고 전설 같은 이야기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정몽주 묘는 나름 왕릉 못지않게 보존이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석병풍도 배치되어 있고요.
그의 죽음 이후에도 존재감은 조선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되었고 후대 유학자들이 그의 성리학 정신을 이어받아 조선의 국가 이념으로 정착시켰습니다. 또한 성균관을 개혁하고 인재 양성에 힘써 후대 조선의 교육제도의 기틀을 제공했습니다. 정몽주 주변의 나머지 묘는 정몽주의 손자인 설곡, 정보의 묘가 있고 이석형 선생의 묘가 있습니다. 이석형의 부인 정씨는 정몽주의 증손녀라 정몽주의 묘 옆에 이석형의 묘가 있습니다. 이석형은 조선 최초로 세 가지 과거에서 모두 장원급제를 했다고 합니다. 조선판 트리플 크라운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에 관한 에피소드는 계유정난을 일으킨 세조를 반대한 사역신의 절개를 칭송하는 시를 지었는데 세조가 워낙 아끼는 인재라 눈 감고 넘어갔다는 썰이 있습니다. 무시무시한 세조가 살려줬을 정도면 굉장한 엘리트 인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고려를 끝까지 지킨 충신 포은 정몽주에 대해 알아봤고요. 그가 죽고 난 뒤에도 조선이 세워지고 그 후대에 큰 영향력을 끼쳤던 위대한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